한미동맹의 새 계약서라 불리는 조인트 팩트 시트, 여기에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 확보가 맞물리며 역대급 판이 깔렸습니다. 트럼프식 비용 압박을 근본에서 꺾고 한국이 전략무기 생산국으로 격상되는 길이 열렸다는 주장, 과연 허풍일까요? 아니면 전환점일까요? 먼저 공동성명 문구가 바뀌었죠. 김정은 정권의 종말 초래라는 문장이 빠졌습니다. 보복 중심 억제에서 확전 방지형 억제로 이동한 신호입니다. 응징의 언어보다 관리의 언어가 전면에 섰다는 뜻이죠. 이 변화는 약해진 억제가 아니라 더 정교한 억제, 더 무거운 계산을 요구하는 억제입니다. 말의 톤을 낮추되 실질을 키우는 방식입니다. 동맹의 문장 하나를 바꾸는 일, 결코 가벼운 작업이 아니죠. 또 하나, 주한미군 전력을 현 수준으로 유지한다는 문구가 사라졌습니다. 이천팔 년 이후 관례처럼 들어가던 그 문장이 빠진 겁니다. 겉으로는 빈칸처럼 보이지만 신호는 분명합니다. 비용과 전력 구조를 다시 짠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트럼프 일기 때의 방위비 분담금 압박 기억하실 겁니다. 같은 파도가 다시 밀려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대응이 다릅니다. 한국이 쥔 카드는 자주국방 강화 그리고 핵잠 프로젝트입니다. 메시지는 간단하죠. 우리가 만든 무기로 우리가 지킨다. 동맹은 공평하게 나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무기 구매와 기술 협력을 묶는 안이 거론됩니다. 이 계획은 단발성 쇼핑이 아닙니다. 첫째, 트럼프식 압박을 완충하는 방패막. 둘째, 한국형 생산과 유지, 보수 생태계를 만드는 발판. 셋째, 국방비를 지디피 대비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끌어올리는 재정구조의 업그레이드입니다. 돈만 쓰는 게 아니라 남는 구조, 수출과 동맹 기여를 동시에 키우는 구조를 노린다는 얘기죠. 여기서 핵심은 주체성입니다. 우리가 계약의 당사자라는 자의식, 그리고 책임입니다. 핵잠수함으로 넘어가죠. 핵잠은 잠수함의 끝판왕입니다. 디젤로는 못 가는 곳을 오래, 깊게, 조용히 갑니다. 북한이 십이 미터 직경의 대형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 중이라는 관측이 나오는 시점에 디젤만으로 추적하겠다는 건 한계가 분명합니다. 핵잠의 작전 효율은 디젤 대비 두 배 이상, 커버 면적은 열두 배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억제의 균형을 바꾸는 수단이죠. 무엇보다 연속 잠항과 고속 추적 능력이 전략자산의 생존성을 바꿉니다. 핵과 미사일의 시대, 바다는 마지막 회피선이자 기습선입니다. 그 바다의 심장을 누가 먼저 장악하느냐가 게임을 좌우하죠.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한국이 과연 기술이 있느냐? 대답은 간단합니다. 있다. 그리고 오래 준비했다. 이천삼 년 노무현 정부 시절 삼백육십이 사업으로 시작된 연구는 이천사에 원자로 기본 설계를 끝냈습니다. 정치적 논란으로 사업은 접혔지만 기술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에이디디는 조용히 핵심을 붙들었습니다. 삼축 능동 마운트 설계, 그리고 펌프제트 추진. 전자는 원자로의 소음과 진동을 상쇄해 은밀성을 극대화하는 기술입니다. 후자는 고속 항행 시 소음을 혁신적으로 줄이는 장치죠.
미국과 프랑스의 최신 잠수함에서 보이는 그것, 우리도 도달해 있거나 문턱에 서 있습니다. 결정만 나면 빠르게 간다. 이 말이 빈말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관건은 연료입니다. 선체와 원자로는 우리가, 연료는 미국이 공급하는 분업. 이것이 당장 현실적 구조로 거론됩니다. 전례 없던 방식입니다. 동맹국에게 쉽게 열지 않던 영역이죠. 그러나 궁극적 목표는 분명합니다. 연료 주권입니다. 우라늄 농축 주권을 이십 퍼센트 미만 군사용 연료 범위에서라도 확보해야 완전한 독립운영의 반열에 서게 됩니다. 이는 한미 원자력 협정의 정교한 개정과 투명한 안전보장을 전제로 해야 합니다. 위험을 줄이고 신뢰를 높이는 설계가 필요합니다. 그 과정이 곧 국가 위기의 생존 기술을 갖추는 길입니다. 여기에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핵 보유 그 자체가 아니라 핵을 다루는 문명적 역량을 갖춘 나라, 책임 있는 강국이 되는 길이죠. 국내 정치와 동맹 정치의 접점도 보겠습니다. 미국 내부에서는 상무라인 일부가 핵잠 승인에 반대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재정 논리, 산업 논리, 규제 논리가 뒤엉킵니다. 하지만 대통령실은 핵잠 건조의 한국 내 진행을 기정사실로 확인했습니다. 트럼프 인선의 성격, 미국 이익 우선의 집요함, 여기서 한국은 외교적 기민함으로 승부를 겁니다. 공개석상에서 핵잠을 언급해 협상을 에스엔에스 여론전으로 끌어내는 전략, 성과 과시를 중시하는 백악관의 성향을 역이용하는 전술, 이 모든 장면이 복합적으로 작동합니다. 외교는 체스가 아니라 바둑에 가깝습니다. 수십 수를 깔고 영향권을 넓히는 싸움이죠. 경제 카드도 정교합니다. 십 년간 이천억 달러 규모의 관세 패키지, 그 기간이 핵잠 개발과 완성 예상 기간과 맞물립니다. 경제 이익과 안보 프로젝트를 한 묶음으로 고정하면 차기 정권이 섣불리 되돌리기 어렵죠. 익숙한 말을 빌리면 함께 가야 멀리 갑니다. 동맹의 재설계는 안보만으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산업, 기술, 금융, 교육이 맞물려 돌아갑니다. 그러니 국방은 최고의 일자리 정책이자 첨단 산업 정책입니다. 조선, 원전, 전력전자, 소음진동, 복합소재, 사이버 보안, 데이터 분석이 한 몸처럼 묶여 움직입니다. 청년 기술자의 손끝이 국가 안보의 근육이 되는 순간이죠. 주변국의 반응도 짚어야 합니다. 일본은 난감할 겁니다. 미일 동맹의 위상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혈맹 대우를 받는 장면 쉽게 받아들이기 어렵겠죠. 그러나 차이는 분명합니다. 한미동맹은 피로 맺은 동맹, 미일 동맹은 화해의 동맹이라는 인식의 간극입니다. 한국은 핵잠을 하다 자주국방을 강화하면서 미군 병력수의 변동에도 안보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어떻게 볼까요? 미군의 상시 전개가 줄어들 수 있다는 기대와 한국의 해양 전력이 커지는 부담을 동시에 계산할 겁니다. 그 균형형을 우리가 설계해야 합니다. 거인의 어깨에만 기대지 않고 어깨를 나란히 하는 나라, 그 나라가 이익을 극대화합니다.
국내 시선도 중요합니다. 해군 내부의 과거 비협조, 수상함 우선의 관성, 이런 얘기들 나옵니다. 그러나 이제는 판이 달라졌습니다. 억제가 바다에서 완성되는 시대, 잠수함은 전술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이지스함과 항공모함이 깃발을 세우는 전력이라면 핵잠은 깃발 없는 그늘입니다. 그늘이 깊어야 빛이 산다. 이것이 바다의 논리입니다. 육지의 소음이 닿지 않는 수백 미터 아래에서 조용히 나라의 시간을 벌어오는 전력, 그것이 핵잠입니다. 여기서 애국심을 말하지 않을 수 없죠. 국산 원자로의 초침 소리가 곧 국기의 맥박입니다. 용접의 한 줄, 케이블의 한 가닥, 패킹의 한 겹이 동맹의 약속을 현실로 묶습니다. 어떤 이는 묻습니다. 굳이 여기까지 해야 하느냐? 대답합니다. 우리는 해양 교역으로 사는 나라입니다. 바다의 안전을 남에게만 맡길 수 없죠. 상인의 나라가 군인의 나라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상인의 바다는 군인의 그늘이 있어야 평화롭습니다. 그 그늘을 우리가 책임지는 것, 그것이 성숙한 동맹의 시작입니다. 또 묻습니다. 돈이 너무 많이 든다. 맞습니다. 그러나 계산을 끝까지 하시죠. 핵잠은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기술 주권의 플랫폼입니다. 원자로 안전계통, 소형 모듈, 극저소음 기계, 고급 제어 소프트웨어, 이 모든 것이 민간으로 확산됩니다. 조선은 더 강해지고 원전은 더 안전해지며 반도체를 지키는 해상 시큐리티의 촘촘함도 커집니다. 국방비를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올린다는 논의 그 자체가 경제의 부담이지만 기술 생태계의 성장으로 되돌아옵니다. 투자와 안전, 두 마리 토끼를 한 울타리에 몰아넣는 일입니다. 결론 삼겠습니다. 조인트 팩트 시트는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동맹의 재무 설계서이자 산업의 성장 계획서, 그리고 주권의 사용 설명서입니다. 문구의 톤이 바뀌고 주한미군 유지 문구가 빠지고 핵잠이 등장하는 이 변화, 우리에게 하나의 숙제를 던집니다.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나라, 동시에 함께 지키는 동맹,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달성하라는 숙제입니다. 우리는 이미 길을 닦아왔습니다. 남은 것은 결단과 지속, 그리고 품격입니다. 빛나는 성과를 조용히 완성하는 품격, 강한 실력을 겸손으로 가리는 품격, 그 품격을 국가 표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동맹의 새 계약서와 핵잠 프로젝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죠.